자, 실험을 시작해볼까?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anypo 애니포입니다. 자, 여러분, 오랜만에 뵙죠? 네, 저도 지금 되게 상당히 오랜만에 리뷰를 남기는 기분이에요. 원래는 제가 이제 리뷰를 남길 때는 뭐 그날 그날에서 리뷰를 보통 남기는 편인데, 이번 설날에는 설날에도 여러분들이 봐주셨으면 해서 리뷰를 여러 개 만들어 놓고 매 정시간에 다다다다닥 올렸는데요. 네, 근데 이제 그 짓을 하려면은 이제 보통 그 하기 전에 한 번에 네 개를 먼저 만들어야 된다는 뜻인데, 아, 그거 하느라 너무 <laughs> 힘들어가지고 다음부터 못 해먹겠어요. 네, 그거 너무 힘들어가지고 다음부터는 절대 못할 것 같아서 한동안 그거 한 뒤에 되게 무력감 같은 걸 느껴가지고 역시 저는 그냥 할 때마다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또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장담은 못할게요. 뭐 여러분 이번에 세뱃돈 많이 받으셨나요? 저는 세뱃돈을 받을 나이죠. 네, 여러분이 공인하는 영원한 열일곱 살이지만 음, 저는 정중하게 어, 죄송합니다 하고 저는 안 받겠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이제 안 받았죠. 네, 네, 그렇게 믿어주세요. <laughs> 자, 그럼 여러분 드디어 나왔습니다. 뭐가요? 이 나왔어요. 네, 안 똑같다고요? 알아요. 저도 안 똑같은 거. <laughs> 네, 이번에 가져온 물건은 디럭스 크로커다일 크랙 풀보틀입니다. 우! 네, 저의 손에 들어왔습니다. 왜 이거는 크랙이란 말이 들어갔는지 모르겠어요. 뭐 그냥 여기가 깨지는 거기 때문에 크랙이란 말이 들어간 것 같은데 뭐 정확하게는 제조사만이 알겠죠? 뭐 이게 맞을 거예요. 솔직히 누가 변신하는지 저희는 그 전에도 알고 있었어요. 미리 예상을 다 했었으니까요. 어, 역시 돌아왔습니다. 그분이. 뭐 곧 한 이, 삼 화 뒤면 곧 또 털릴 거예요. 누구한테? 래빗 래빗 탱크 탱크한테. <laughs> 자, 그러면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여기 보시면은 여기 가면라이더 로그 모습이 그려져 있고요. 여기 가면라이더 로그로 변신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가면라이더 로그로 변신할 수 있는 크로커다일 크랙 풀보틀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원하던 그런 풀보틀이에요. 맨날 이런 흔들면서 소리만 나는 그런 풀보틀이 아닌 진짜 제대로 빛도 나고 소리도 나는 제가 정말 원하던 풀보틀입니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풀보틀이 이렇게 안 나올 줄 몰랐는데 원래는 지금 이 풀보틀 포장 이거랑 똑같아요. 기본 풀보틀이랑 똑같은데 이게 좀 애매한 게 저는 이렇게 뭐 하나로 이렇게 무슨 길다랗게 나올 줄 알았는데 이렇게 풀보틀처럼 나와가지고 하긴 뭐 이러는 게 통일감이 있으니까 이렇게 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 빛난다 울린다 그리고 디럭스 크로커다일 크랙 풀보틀이라고 써있어요. 크랙이 꼭 들어갑니다. 크랙이에요. 그리고 여기 풀보틀 시리즈라고 돼 있고요. 저에게 안 좋은 추억만 줬던 풀보틀 시리즈가 드디어 좀 제대로 된 풀보틀을 저에게 주기 시작했어요. 역시 극이 좀 중간으로 가까워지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은 어차피 저희랑 할 거 나중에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로그가 쓰는 또 하나의 무기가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왼쪽, 그리고 여기 오른쪽, 예, 멋있게 그려져 있어요. 자, 그럼 열어보도록 하죠. 칼 어디 갔지? 이놈의 칼을 맨날 쓸라 그러면 없어져. 어이야 어이야. 자, 여러분, 저는 어디로 뜯죠? 네, 왼쪽으로 뜯어요. 왼쪽으로 뜯으면 무엇이 생길까? 어, 뭔가 다른 풀보틀이랑 다르게 포장이 약간 다른가 봐요. 빼낼 때 느낌이 약간 다른데? 어우, 잘 안 빠지는데 이거? 종이로 돼 있나봐요. 어우, 씨, 큰일 났네. 찢어지면서 뺏기 싫은데. 됐다. 오케이. 어떻게 되어 있을지 매우 궁금합니다. 어, 똑같은데요?
와우. 네, 취급 설명서와 크로커다일 풀보틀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게 다예요. 다른 건 없어요. 와, 씨, 멋있다, 야. 이거를 이제 빼면, 오, 근데 되게 작네요. <laughs> 오, 그래, 이게 풀보틀이지. 와, 멋있다. 진짜 멋있다. 오, 그래, 이게 진짜, 아, 진짜 모든 풀보틀들이 진짜 이렇게 나왔어야 되는데 내부에서 소리 다 나고 아깝네요. 이렇게 정면을 보시면은 여기 뚜껑이 이렇게 있고요. 이 뚜껑은 인식을 합니다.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맨 면이 있는데 왜 아무것도 없진 않아요. 이게 지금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은 이 악어 이빨이에요. 보이시죠? 악어 이빨들이 이렇게 돼 있고 이빨 사이에 지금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악어 윗등, 그리고 여기 악어 아랫등, 그리고 여기 악어 아랫등이 이렇게 있어요. 턱 부분이에요. 턱 부분. 아랫등은 뭐야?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뒤에를 보시면 여기 절연핀과 그리고 여기 공오칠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오십칠 번째인가 보네요. 그리고 여기 스피커가 나는 스피커 구멍이 있고요. 야, 기존 풀보틀과 완전 다르네. 그래, 흔드는 기믹 좀 없애고 그냥 이런 거라도 넣지 그랬어. 그리고 여기 이게 눌리는 빌드 드라이버 보시면 그 뾰족뾰족 올라오는 부분 있죠? 거기에서 눌려서 애가 인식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럼 한번 보기 전에 취급 설명서 한번 볼게요. 제가 지금 아는 기능이 전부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보도록 할게요. 음, 다른 거 없네요. 맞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이걸 빼고, 아, 아 이거 그리고 이거 스위치 없죠? 스위치 없으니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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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다시 꽂고 이거를 돌려놓은 상태에서 뺄게요. 자, 한번 우리 들어보도록 하죠. 고! 이렇게 말해주니까 얼마나 좋아. 자, 크로코다일하고 어, 한 번 더 돌리면 danger라는 음성이 나온대요. 한번 다시 해볼게요. 오, <laughs> 완전 진짜 그 뭐지, 뭐 같지? 그 뭐 위험할 때 나오는 그, 그 뭐지? 조스인가? 그 상어, 어, 그거 맞다. 그 소리 같아요. 오, 뒤에 그 비명소리 또 나왔네. 이거 스팀블레이드에 나온 비명소리랑 똑같은 것 같은데. 자, 그럼 세 번째. 한 번 더 돌리면 이제 뭐 비키 비키 뭐 비키 하면서 막 와레나 이런데요. 그러니까 부서지지 않아 이런다는 뜻이죠. 한번 들어볼게요. 자, 가볼까요? 오, 빽빽 빽빽 빽. 그러니까 우리나라 치면은 뭐 빠직 뿌직 빠직 뭐 이런 거겠죠? 좋아요. 자, 그러면은 디럭스 크로커다일 크랙 풀보틀로만 할 수 있는 건 이게 답니다. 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다? 에서 꼽아서 한번 놀아보는 거죠. 자, 과연 어떤 음을 낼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뭐 물론 극중에서 이미 한번 들었지만 장난감으로도 제대로 그 소리가 나는지 아주 궁금해요. 자, 노는 방법은 여기다 적혀있는 대로 아주 간단합니다. 돌려주고 danger가 나오면, 아, 크로코다일 할 때 꼽는 게 아니고 danger 나올 때 꼽는 거구나. 아, 오케이. 자, 그럼 가보도록 하죠. 이건 흔들 거 없어서 좀, 아, 흔드는 재미가 약간 있긴 했었나봐요. 제가 맨날 하면서 빠바바박 흔들어가지고. 아이 참. 자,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험을 시작해볼까?
오, 덴저에서 하는 거 맞죠? 음, 맞는 것 같아요. 굳이 크로코다일 두 번 외칠 필요는 없으니까 덴저에서 굳이 설명을 하는 거 보니까 아마 덴저로 쓰는 것 같아요. 한 다음에 뭐 와 하니까 어, 좋아 좋아 좋아. 자, 그럼 뭐라 그랬는지 컬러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하면 덴저 하고 크로커다일 크랙 풀보틀에서 이 말이 나와요. 그리고 크로코다일 하고 크로코다일이라고 하고 割れる食われる砕け散る라고 하거든요. 뭐 이거를 적당히 번역을 하면 부서진다, 먹힌다. 砕け散る가 이제 이렇게 하면서 막 부서진다는 거니까 산산조각? 어, 산산조각 난다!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Crocodile in long 오라 하는 거예요. 네, 오라. 아, 참 이 스크래치 드라이브 목소리는 <laughs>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바로 필살기로 가보도록 할게요. 승리의 법칙은 정해졌다. 오호호호호, 여기서 따로따로 나오네. 이야, 난 같이 나올 줄 알았는데. 자, 뭐라 그러냐면 Crack Up Finish예요. Crack Up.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이제 드래곤 차지였을 때는 스크랩 브레이크였고, 그리고 그리스였을 때는 스크랩 피니쉬였어요. 근데 여기선 Crack Up Finish예요. 스크랩이 아니에요. Crack Up Finish예요. 오호, 아주 좋아요. 변신 한번 더 해볼까요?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아, 이거 비명소리 애들 무서워할 것 같은데. 저였으면은 비명소리 무서워했을걸요? 옛날에. 어, 이거 뭐야, 나 얘보다 빌드가 더 좋아 이랬을 텐데. 뭐, 자, 그러면은 스크래치 드라이브로 할 수 있는 건 이제 이게 다예요. 자, 하지만 우리에겐 풀보틀을 인식하는 게 이것만 있는 게 아니죠. 바로 빌드 드라이버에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잠깐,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크로커다일 풀보틀은 베스트 매치가 되는 풀보틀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뭐 솔직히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크로커다일 풀보틀은 리모컨 풀보틀과 베스트 매치가 돼요. 리모컨 풀보틀과 베스트 매치가 되는데 리모컨 풀보틀은 바로 어디에 있냐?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리모컨 풀보틀이라고 돼 있지 않고 기어 리모컨이라고 돼 있어요. 자, 기어 리모컨이라고 돼 있어가지고 이거랑 이게 같이 베스트 매치가 돼요. 하지만 전 이거를 다음 리뷰 때 열고 싶은데 어... 그래도 안 하면 아까우니까 먼저 뜯고 <laughs> 여기서 리모컨 것만 쏙 빼서 하도록 할게요. 역시 이것도 기어라서 그런지 흔드는 건 없어요. 야, 풀보틀에서 흔드는 거 빼면 뭐 남는다고 이걸 없애냐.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자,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베스트 매치입니다. 아, 근데 이거는 할 때 그냥 꼽는 건가? 크로커다일이란 이름만 말하게 하고 꼽을게요. 근데 어떻게 꼽든 나오는 음성은 똑같아요. 오, 얘랑 얘 비명소리가 겹쳐지면서 나오네요. 오, 상당히 특이한 조합이에요. 근데 조금 시끄러우니까, 진짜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그 얘가 뭐라 그러는지 똑바로 안 들리거든요. 이거를 꽂고 다시 꼽아보도록 할게요. 안 되네. 큰일났네. 이거 억지로 들어야 되나? 어, 큰일났네 이거. 한 번 더 들어볼게요. 변신하는 거. 와, 진짜 안 들리네요. 이거 들려야지 내가 뭐 하든지 말든지 할 텐데 들리는 게 전혀 없어요. 아, 이거 이거 좀 빼고 해야겠어. 이거 아, 어떻게 하는 방법 없을까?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한번 이거 이렇게 하고 들어볼게요. 꺼져봐. 됐다. 하고 꽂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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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이거 왜 스위치를 넣어줄 생각을 안 했냐. 아, 아이, 가만히 있어봐. 심각하다고 나는. 간다.
아, 드디어 들렸네요. 뚱뚱뚱 뚱뚱뚱. 이것 때문에 안 들렸던 게 드디어 들렸어요. 자, 뭐라 그러냐면 크로커다일 리모컨 하고 best match 하고 Are you ready? 하고 水際の電波野郎. 그러니까 물가의 전파 녀석이에요. 전파. 그 리모컨 때 전파 쏘잖아요. 네. 그리고 물가는 이제 그 크로코다일 악어가 사는 데겠죠. 크로코다이콘 이래요. 네. 그리고 예! 이러고 이제 필살기를 써보도록 하죠. 이번에 크로코다일 소리도 들리게 한번 들어볼게요. 승리 법칙은 정해졌다. 오, 괜찮네요. 어, 나쁘지 않아요. 뭐 결국 여기 나오는 건 볼텍 피니시밖에 없었기 때문에 여기도 이거랑 별로 말이 안 들리는 것도 없었어요. 아주 좋습니다. 아, 그거 안 해봤네. 네, 뭐 말하는 거냐고요? 이걸 안 해봤죠. 제가 지금 해보려는 건 어차피 음성은 다 여기서 나오기 때문에 다 똑같아요. 하지만 크로코다일 크랙 풀보틀에서도 음성이 나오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나올지 궁금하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해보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오, 위험하다 하면서 갑자기 뒤에 비명 나오니까 진짜 위험한 것처럼 들려요. 오, 좋은데? 나쁘지 않아요. 괜찮은데? 잠깐만, 크로코다일의 해저드까지 하면, 오, 이거 완전 최강 아니야? 어? 이거, 이거, 이것만 해도 레비탱크 스파클링보다 훨씬 세겠는데? 자, 그럼 필살기 가보도록 할게요.
오호, 괜찮네요. 나쁘지 않아요. 맥스 해저드 가볼까요? 필살기 가보도록 하죠. 음, 나쁘지 않게 잘 어울려요. 이게 정말 극중에서 나온다면 엄청난 파괴력을 가질 것 같습니다. 크로코다일과 해저드 트리거의 조합이니까요. 하지만 안 나오겠죠? 이게 나오면 아마 다음 상품을 못 낼 거예요. 그 래빗 래빗 탱크 탱크. 어, 그리고 크로코다일 풀보틀 아직 안 해본 게 있죠. 그 사실은 원래 제가 이걸 했으면 이거를 네뷸라 스팀건에 한번 꼽아봐야 되는데, 네뷸라 스팀건은 제가 아직 리뷰를 안 했기 때문에 여기서 꼽아보질 않고 네뷸라 스팀건 리뷰에서 꼽아보도록 할게요. 그쪽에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다른 거에 꼽아보도록 할게요. 우리 스팀건은 그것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 또 있죠. 한번 꼽아보도록 하죠. 고! 얘도 그냥 풀보틀 신세네. 에이 뭐야, 에이 김새써. 에이 얘도 그냥 풀보틀 쳐지네. <laughs> 괜히 했네. 자, 그리고 원래라면 풀보틀을 꼽는 무기가 더 있죠. 비트 클로저와 그리고 풀보틀 꼽을 수 있는 크로즈 드래곤이 있는데, 크로즈 드래곤에도 비트 클로저에도 이걸 눌러주는 부분도 없고 이거를 인식시키는 부분도 없기 때문에 똑같기 때문에 안 하는 겁니다. 네, 굳이 또 할 필요가 없어서 안 하는 거예요. 네, 그럼 이렇게 해서 디럭스 크랙 풀보틀을 한번 해봤는데요. 네, 좋아요. 그 평소처럼 내주던 일반 이런 풀보틀 시리즈들보다는 훨씬 더 네, 가치가 있어요. 정말이에요. 일반 풀보틀 시리즈야 그냥 빌드 드라이브에서 음성 들으려고 사는 거긴 하지만 이거는 그거 있죠? 가샤트 시리즈처럼 이거 내에서도 같이 놀 수가 있어요. 다만 이 뚜껑 돌리는 게 약간 애매하긴 해요. 이게 돌릴 때 이게 여기에 딱 맞춰진 다음에 소리가 나면 모르겠는데 맞춰지지도 않았는데 지금 소리가 나잖아요.
이렇게 나버려서 이거는 왜 여기를 맞춰지지 않아도 소리가 나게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기술력 부족인지 아니면 일부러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뭐 이것만 빼면 괜찮습니다. 이거 하고 꼽으면 소리 나는 거랑 여기서 소리 나는 거. 다만 빌드 드라이버는 이거를 빌드 드라이버 노래랑 같이 들으라고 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딱히 그렇게 좋게 느껴지진 않았어요. 빌드 드라이버 소리가 묻혀가지고. 아니 뭐 그걸 일일이 하나씩 할 수 없겠는데 그래도 이것도 해줬으면은 좋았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진짜 원했던 풀보틀 시리즈예요. 네, 그게 적쪽에서 나올 줄 몰랐지만 왜 꼭 이렇게 꼭 그 주인공들 거는 이렇게 커다랗게 나오는지는 모르겠는데 커다래야지 이제 꼬맹이들한테 인기가 좋겠죠. <laughs> 네, 그래서 아주 괜찮습니다. 제가 원하는 완벽한 풀보틀은 아니에요. 왜냐면 흔드는 게 없으니까. 흔드는 것도 같이 있었으면 이건 정말 흔들어도 되고 소리도 나고 빛도 나는 최강의 풀보틀이었겠지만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은 조금 부족해가지고 나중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네요. 어, 여러분에게 이걸 추천을 하느냐? 물론이죠. 추천합니다. 사세요. 괜찮습니다. 풀보틀 네 개 값인가 그래요. 풀보틀 한 개가 한 구백 엔 정도 되니까 이게 이천, 이천 엔인가? 천팔백 엔인가 그랬거든요. 그 정도니까 어, 풀보틀 네 개 값이네요. <laughs> 괜찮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사시길 바랄게요. 이거로 연동되는 네뷸라 스팀건 리뷰는 최대한 빨리 해드릴 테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길 바랄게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크로커다일 풀보틀로 변신하고 필살기 쓴 뒤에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험을 시작해볼까? 변신! 승리의 법칙은 정해졌다. 네, 그럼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anypo 에니포였습니다. 나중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